칠월 칠일 이스핀즈가 드디어 본서버에 상륙했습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형짜님, 삼만 삼천으로 이스핀즈 갈 수 있나요? 제 대답은 갈 수 있다입니다. 삼만 삼천 땅명성으로 한번 이스핀즈 출격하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하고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만을 위해서 준비된 캐릭터가 있습니다. 바로 둔기 웨폰입니다. 네, 아이템 조합도 사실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커스텀 이것도, 아 이거 너무 구리다. 잠깐만, 이거 엔지고. 자, 뭐야 이거 땅명성, 심지어 신화까지 껴있죠? 네, 삼만 삼천오십사. 그냥 오십사? 아닙니다. 명성 플러스 삼십 해서 오십사. 그러니까 턱걸이 하고 있어요, 거의 캐릭터가. 물론 이제 십일 증폭이에요, 전부 다. 네, all 십일 증폭이긴 한데 저는 십일 증폭이 아닌 캐릭터가 없어요. 사십 캐릭터 전부 다 십일 증폭이라서 이게 제가 가진 캐릭 중에 최약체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땅명성 이스핀즈 일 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도 삼만 삼천이죠? 받겠습니다. 버퍼 삼만 삼천이죠? 받겠습니다. 사령술사 삼만 삼천구백이긴 한데 받을게요. 자, 이러면 진짜 땅명성이죠? 네, 땅명성즈. 오형짱 공략 보셨나요? 오, 봤대! 오! 오키 오키. 오, 개떨려. 와, 데미지 오십오 퍼센트 증가. 카운터 공격시 미쳤다. 저자가 느마오그입니다. 발음에 주의해주세요. 야, 근데 진짜 금방 슉슉슉 깨죠? 자, 일 패 끝. 야, 이거 오형짱 유튜브 보니까 엄청 자세히 나와 있더라고요. 혹시 이스핀즈 공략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형짱 유튜브에 완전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저는 그거 보고 배웠잖아요. 오케이, 이 패 끝. 뻥. 끝! 사 분밖에 안 걸렸어. 사 분 오십 초. 자, 바로 어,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속성 공격했을 때 데미지 사십오 퍼센트 증가. 증각 써 그냥. 잘 가고 일 패 컷. 공략 없이는 어렵냐고요? 여러분들 완전 초행이에요. 지금 보면 패턴을 모르세요. 오형짱 공략을 보긴 하셨다지만 아무래도 초행이니까. 근데 이런 분들도 깬다. 쉽게 깬다, 이스핀즈. 다 죽었네 이 선생님들. <laughs> 클리어. 네, 이거는 좀 힘들었다. 네, 진룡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땅 올림이나 이런 패턴들이 조금 어렵기 때문에 그 패턴 모르시면 좀 힘들 수 있어요. 자, 바로 인사 가보도록 할게요. 화룡입니다. 개멋져. 잘 가라. 화룡이 제일 이지하네, 초보자 입장에서. 오, 야, 커스텀 픽만 계속 나오네. 달다 달아. 마지막입니다. 흑룡입니다. 자, 얘가 좀 상향이 됐죠? 본서버 기준으로. 야, 일 패는 뭐 그냥 스킵이네. 어, 그냥 바로 이 패 컷. 자, 포 준비하세요, 이제. 보고, 음, 밀어주세요. 컷. 오예! 야, 커스텀만 다 나왔어. 오, 흑룡을 생각보다 쉽게 깼네. 자, 삼만 삼천 땅명성 파티로 클리어했죠? 뿌뿌! 누구나 갈 수 있다. 땅명성도 클리어 가능하다. 일 단계는 진짜 여러분들 누구나 깰 수 있으니까요. 명성만 맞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스핀즈 쫄지 말고 도전해보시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파티온빨로 깬 거 아닌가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배틀 크루 땅명성입니다. 제가 오늘 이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명성 더 올릴 수 있는 여지 충분히 있는 캐릭이거든요. 근데 안 올렸어요. 왜? 땅명성이어야 하니까! 땅명성 백 퍼센트 이스핀즈 솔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잘못 썼어. 어, 긴장했어. 형짱 긴장하지마. 오, 존나 아파. 오! 아, 이것이 컨트롤.
잘 가라. 백크무적! 아! <laughs> 아, 이거 되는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어, 죄송합니다. 형짱 급하게 하지 마라 진짜. 급하게 하니까 씨, 별것도 안 되잖아 형짱. 속도가 너무 빠른데? 잘 가고. 끝. 육 분! 네, 솔플로 육 분 걸렸네요. 확실히 파티가 편한 거 알겠죠? 마무리는 해야겠죠. Let's get it. 봤어? 얘들아? 이렇게 진룡 땅울림을 backstep으로 피할 수 있는 정도면 솔플 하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지랄하는 거 봐, 이거. 잘 가고, 이트레노. 에, 길에 그, 야, 뭐야, 얜 사 분 걸렸어. 금룡이 확실히 오래 걸리네, 솔플. 어, 근데 활용 불 혼자서 관리하려니까 못할 건 아닌데 딜 넣을 시간이 줄어드네. 왜요?
쉽지 않은 전투였어요.
야, 넌 뒤졌다. 얘 명속에 약하거든요? 딱 나의, 나의 아주 그냥 나를 위한 샌드백이란 소리죠. 아, 쉣! 아, 쉣. 다 맞았어. 저 다 맞기가 쉽지가 않은데. 자, 이 패. 끝! 어, 사 분 컷! 자, 이렇게 여러분들 땅명성 파티 플러스 땅명성 솔플, 네, 모두 끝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스핀즈 쩔 같은 거 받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솔플 물론 어려워요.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솔플 충분히 다 돌 수 있고, 내가 솔플하기 싫다 그러면 파티플레이로 정말 수월하게 깰 수 있는 거 보여드렸죠. 파티플레이로 하시면 솔직히 명성만 맞추면 다 깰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으니까 두려워 마시고 명성 맞췄다 그러면 진짜 땅명성으로 가도 됩니다. 윤명진 디렉터가 이번에 잡에픽 같은 것들도 상향을 많이 했고 에픽 상향도 꼭 이제 직간접적으로 이제 화력이 많이 올라가는 부분이었다 보니까 저는 이번에 이스핀즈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 다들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꿀팁 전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